지금 이제 테크니카 주짓수에서 <laughs> 주짓수를 수련하고 있는 어, 정경숙이라고 하고요. 뭐 나이는 뭐 만으로 따지면 한 오십이 세? 칠십 년생이니까 오십사 세입니다. 어, 저는 교육 컨설팅 쪽 일을 하고 있는데 뭐 국내외의 어떤 대학 진학을 이제 돕는 일을 하고 있고요. 뭐 스카이캐슬의 글로벌화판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어릴 때부터 운동을 워낙 좋아해서 뭐 하다못해 줄넘기서부터 시작해갖고 <laughs> 고무줄서부터 시작해서 아무튼 뭐 다 좋아했었고, 그래서 뭐 육상, 수영, 뭐 스킨스쿠버, 뭐 수상스키, 뭐 스노우스키, 뭐 골프, 아무튼 격투기 빼고는 다 해봤습니다. 그냥 인스타에서만 봤던 친구인데 참 멋있게 사는 것 같아서 서로 온라인상으로 친구가 됐었고, 그 친구가 의외로 또 굉장히 가깝게 살고 있고, 또 그 킥복싱을 하는 영상을 보고는 그냥 인사말로 어, 어, 멋있는 것 같으세요 막 그랬더니 체육관으로 저를 초대를 한 거예요. 근데 또 초대를 했고 멋있다고 했는데 또 안 가기 그래서 아, 별로 가기 싫었지만 가서 처음 딱 글러브를 끼고 운동을 했는데 너무 내 운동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운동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, 그때가 딱 코로나가 시작이 됐어요. 코로나가 시작이 돼서 이제 단체 운동들은 거의 못했었고, 그러다 보니까 거기 운동하는 프로님들도 너무 불쌍해 보이고 나도 운동을 계속하고 싶고 해서 일 대일로 한 일 년 정도 운동을 했었고, 근데 그 체육관에서 이제 주짓수라는 걸 하고 있길래 뭐지? 라고 해서 봤는데 막 둘이 엉겨서 뭔가 막 운동을 하길래 아, 이건 내 스타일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했다가 수업을 참가를 했는데 그게 너무 좋아서 아, 주짓수를 해야겠다. 아, 사실은 좀 더 나갈 수 있었을 텐데 제가 또 의외로 대회를 준비하고는 막 심장이 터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화이트 벨트 때 두 번 참여를 했고 두 번 다 금메달을 세 번, 아, 세 번 참여를 했구나. 세 번 참여를 했고 비기너 때는 굉장히 왕체력전으로 나갔다가 바로 한 두 번 연달아 지고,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나간 대회에서는 다 금메달을 땄습니다. 그러니까 뭐 아직 그렇게 뭐 비결이라고 말할 만큼의 어떤 성과는 뭐, 뭐 꼴랑 두 번이니까. <laughs> 근데 제가 이제 지, 중단하지 않고 지속할 수 있었던 어떤 비결이라고 한다면, 일단 꾸준히 운동을 했었기 때문에 체력은 되게 기본적으로 바탕이 됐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이제 상대적인 운동이다 보니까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어, 되게 많은 시간을 상대의 움직임에 대해서 약간 공간 지각력을 발휘해서 이렇게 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거, 그런 게 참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엄청 많았죠. 그러니까 물론 부상도 저는 이제 뭐 제 어떤 일정 자체를 제 마음대로 플랜을 짤 수 있기 때문에 일과의 어떤 병행하는 어떤 그런 어려움은 전혀 없었고, 대신 이제 뭐 부상도 부상이지만 정말 주짓수라는 이 운동을 제 나이에 해야 될 이유가 사실은 일도 없는 상태에서 이 주짓수를 계속 하는 게 맞는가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하고의 싸움이 제일 힘들었었거든요. 근데 뭐 제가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 거 봐라 라고 이렇게 타박하는 그 말을 진짜 싫어해요. 그런데 제가 워낙 새로운 도전도 많고 뭐 이거 했다 저거 했다 그런 게 많으니까 주변에서 말리지는 못하지만 그 일로 인해서 어떤 이렇게 진짜 뭐 부상이라든지 뭐 이런 일이 생기면 다들 막 거 봐라 하면서 연락이 오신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이 부상을 막 제가 마지막에 크게 심하게 당했을 때가 이제 어깨 부상을 심하게 당했을 때인데, 그때 진짜 그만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의사 후배들이 전화가 와서 언니 이거 이러다 남들보다 먼저 휠체어 앉고 싶냐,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언니가 왜 이걸 하는지 모르겠다 막 이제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이 주간은 어차피 이제 꼼짝을 못 하니까 그러고 있었고, 삼 주차쯤 됐을 때 이제 회복할 겸 다시 이제 좀 그런 컨디션도 올릴 겸 이제 수업을 와서 뭐 제가 뭐 세 번 네 번 오고 싶은 수업 중에 한 번만 오고 막 스파링을 하고 싶어도 안 하고 참관을 하고 그러면서 관장님하고 이제 일 대일로 그때 이제 피티를 시작해서 이제 다시 이제 컨디션을 올린 다음에 본 수업을 들어가려고도 있었고, 또 제가 없는 사이에 진도 나갔던 걸 어느 정도는 좀 질문도 해보고 싶었고 해서 일 대일 수업을 시작을 했는데, 그때 이제, 어, 수업을 하고 나서 관장님하고 스파링을 하는데 뭔가 저도 역시 그 부상당했었던 때가 되게 좀 굉장히 충격이 컸기 때문에 뭔가 데자뷰처럼 어? 굉장히 무서운 느낌이 딱 드는 순간이 있었는데, 그때 관장님께서 딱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, 어, 누님 또 이걸 이렇게 하시면 또 상대방에 의해서 던져지십니다. 그러면 또 부상을 당하시니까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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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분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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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셔야 됩니다. 딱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관장님은 아마 그냥 저한테 얘기하셨을 텐데 저한테 그게 저한테 제일 큰 위로였던 거예요. 부상당한 이후로 제일 큰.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들어서, 아유, 이것도 눈물 나는데, 내가 나이 때문에 주짓수를 못하거나 부상을 당한 게 아니라 어, 상대방의 움직임을 읽지 못했고, 그리고 그 움직임일 때 나를 보호해야만 되는 디테일을 내가 몰라서 다쳤구나. 그러니까 내가 나이 때문에 다친 게 아니구나를 딱 그 말씀으로 느꼈어요. 그래서 아, 대회를 나가야겠다. 그리고 대회를 준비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, 그래서 사실 어깨에 다쳤을 때 병원에서 이게 쇄골 안 부러진 것만 해도 이 나이에 너무 대단하신 거라고 할 정도로 좀 부상이 심했었는데, 그러고 나서 한 사 주 정도 지나고 나서 대회에 나가서 제가 첫 금메달을 딴 거고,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대회에도 또 나가서 또 뭐 그때는 이렇게 뭐 시합이 그냥 한 번만 하는 시합이긴 했지만 그때도 좋은 결과를 뭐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주짓수라는 운동을 계속해서 최근 제가 한 두 달 전에 신체 검사했을 때 인바디가 제가 체지방률이 육 점 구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육 점 구 퍼센트를 육 점 구 킬로그램인 줄 알았어요. 너무 프로가 작아서. 그래서 뭐 체력 단련이나 뭐 자기 뭐 진짜 체지방 관리나 그것만큼은 주짓수만한 운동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대신 이제 상대에 대한 너무 많은 기대나 그거보다는 그냥 내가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집중해서 한다면 이것만한 운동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구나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일단 충분히 좀 많이 몸, 몸을 풀어주고, 그다음에 혼자 있는 시간에 드릴에 대한 거에 더 집중을 하고, 뭐 처음엔 저도 그랬지만 어떤 공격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영상보다는 어, 내가 이 드릴을 자-, 이걸 잘하기 위해서 어떤 드릴을 해야 된다라든지, 그리고 뭐 이 사람한테 힘을 쓸 때 어떤 방향으로 해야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걸 무력화시킬 수 있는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하면 훨씬 더 결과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가 뭐 이 사람을 공격할 거야, 뭐 탭을 받을 거야, 받을 거야가 아니라 이 사람이 나한테 하려고 하는 거를 무력화시켜야겠다. 뭐 나, 나를 가드를 잡으면 이 사람의 가드를 무력화시켜야겠다. 뭐 패스를 하겠다는 건 나중에 문제고, 그런 쪽에 집중해서 운동을 하면 훨씬 더 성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또 체구가 작고 또 체력이 좋으니까, 그리고 또 처음에 잘 모르니까 누구나처럼 top으로 먼저 시작을 했었고, 근데 지금은 되게 가드를 잘하고 싶은 딱 그 상태입니다. 그렇다고 제 스타일이 뭐 가드를 잘한다, 뭐 가드 플레이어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딱 가드를 잘하고 싶은 상태? 그래서 처음 가드를 시작할 때 너무 가드에 대해서 몰라서 그냥 화이트 벨트가 가장 접근하기 쉬운 칼라인 슬리브를 주로 쓰고, 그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연계를 하는 그런 쪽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게 제 스타일입니다. <laughs> 어, 되게 겸손해진 것 같고, 그다음에 어떤 힘 조절이 되다, 힘 조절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많이 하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성질을 내야 될 부분들, 그리고 성질을 내야 될 부분, 안 내야 될 부분에 대한 것들도 되게 좋고, 뭐 체력적인 면뿐만 아니라 이제 뭐 부상 관리나 뭐 운동할 때가 아니어도 내 몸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다못해 내가 지금 이제 오십사 세고 제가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, 하다못해 그냥 뭐 하나라도 영양제라도 더 챙겨 먹으려고 하고, 몸에 좋은 걸 더 하려고 하고, 또 수면의 질도 좀 더 좋게 하기 위해서 그 좋아하던 커피도 좀 줄이려고 하고 있고, 뭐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짓수를 계속 하려고 하는 그게 결국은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려고 하-, 몸을 관리하는 그런 쪽으로 맞춰지지 않을까. 뭐 그게 제일 좋은 점 같습니다.
제 직원으로 봐야 될 나이대 분들과 같이 운동을 하게 돼서 뭐 되게 젊은 기운을 많이 <laughs> 받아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났고, 뭐 특히 또 이제 그 어떤 승부 위주의 어떤 운동을 하는 프로님들하고도 많이 만났고, 지금 제가 이제 운동하고 있는 테크니카에서 굉장히 그냥 운동을 삶으로서, 그냥 삶의 일부분으로서 그냥 계속 즐겁게 하시려는 분들하고도 같이 만나서 이 부분이 저한테는 되게 큰 재산이 된 것 같습니다. 일단 주짓수 쪽으로는 제가 지금 일 차 목표가 퍼플 벨트까지는 부상 없이 계속 갔으면 좋겠다. 뭐 퍼플 이후까지 뭐 퍼플 돼서 그만두겠다 그런 뜻이 아니라, 제가 처음 화이트 벨트로 운동을 시작하고 막 부상을 막 당했을 때 아이씨 나 이거 퍼플까지는 가겠냐, 이게 입버릇처럼 있었던 말이어서 지금 일 차 목표는 그냥 뭐 꾸준히 운동하면서 퍼플 벨트까지 주짓수를 계속 할 수 있다면 사실 진짜 내 나이로서 정말 성공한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, 물론 또 그 이후에도 계속 뭐 이 운동을 하겠지만 그렇게 하고 싶고, 뭐 이렇게 뭐 좋은 장비 앞에 앉아서 이렇게 얘기해 본 적도 <laughs> 별로 없는데, 아무튼 뭐 이 또 이 또한 또 제가 이 운동을 계속하고 또 테크니카에서 운동하면서 저한테 또 오게 된 또 감사한 어떤 기회라고 생각하고, 뭐 이 일로 인해서 저도 더 이 운동에 집중을 하고 또 이게 또 새로 이 운동을 주저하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